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창조하셨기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같이 복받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은 곧 동시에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창조되었기에 또한 복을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올 금년 남은 시간에 영적으로나 그리고 범사의 모든 일이 형통해지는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명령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은 영혼이 잘 되는 것과 그리고 범사가 잘 되는 축복을 동시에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준비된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두 가지 해야 할 분명한 전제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따라갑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혼이 잘됨의 복과 그리고 범사가 잘되는 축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되는 겁니다. 그냥 적당하게 대충대충 믿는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인간 모두가 복받기를 원하시는지라 이러한 성도님들에게 복을 주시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영혼이 잘 되는 축복, 할렐루야. 그리고 범사가 형통해지는 복을 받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인생을 바꾸시는 재창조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 영을 항상 보살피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순간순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기한 상황에서도 번성하고 충만하며 다스리게 하시는 역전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재창조의 축복의 역사를 믿고 우리가 누리며 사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의 의무고 권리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크게 두 가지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는 따라갑시다. 권리입니다.
권리입니다.
할렐루야. 사람이 살아가는데 크게 두 가지 축복이 있는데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권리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따라갑시다. 의무의 복입니다.
의무의 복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산성의 온 성도님들은 이 두 가지가 반드시 적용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이 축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달라고만 한다고 해서 주어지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따라갑시다. 받을 만한 믿음과 행함이 있어야 됩니다.
받을 만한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소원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소원을 들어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사업을 경영하고 있습니다. 사업에 번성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공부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지혜와 명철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진로가 막혀 있습니다. 그 진로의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따라갑시다. 받을 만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받기를 원하십니까? 할렐루야. 이것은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받을 만한 강한 하나님 인정하시는 믿음이 있어야 되고, 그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의 행함이 뒤따를 때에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성도로서 권리만 주장하고 의무를 이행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성도들도 이 땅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믿음의 성도로서 진정한 권리는 의무에 충실할 때만이 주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의무에 충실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성도로서 진정한 권리는 의무에 충실할 때에 열매가 맺혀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의무는 자의적이보다는 타의적이며 의무에 우리가 충실하지 않으면은 반드시 불이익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사회에서는 조세, 국방의 의무가 좋은 예라고 우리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무를 집중적으로 우리가 정말 의무를 짐으로 여기지 않고 따라합시다. 사명으로 여긴다면, 할렐루야! 의무를 우리가 짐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사명으로 생각하고 그 의무를 행할 수 있는 성도가 된다면 이러한 성도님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바로 뭐냐면은 상급이 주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들에게는 순종과 헌신이라는 기본 의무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5가지 성도의 의무를 우리는 잘 알고 감당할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산성의 가족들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의무가 우리에게는 어떤 의무가 있느냐? 따라합시다. 감사의 의무가 있습니다.
감사의 의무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성도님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시는 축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의무가 있는데 어떤 의무냐면은 감사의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라는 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감사라는 것은 믿음의 성도님들에게 필수적인 의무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50편 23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따라합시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존재하게 하시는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철저히 믿는다면 우리의 마음속에서 그리고 삶 속에서 감사가 넘쳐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크게 한번 따라합시다. 감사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믿음의 성도님들의 입술에서 항상 감사가 떠나지 않는다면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의 그러한 이제 단어가 끊이지 않고 항상 묻어난다면 성령께서 기뻐하실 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믿음의 성도님들의 남은 여생이 정말로 감사의 조건들로 가득 채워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합시다. 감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을 드리며 감사해야 됩니다. 아멘. 정말에 감사라는 것은 입술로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생명과 건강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세워주신 가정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태의 열매로 주신 자녀와 자손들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살아갈 수 있는 사업장과 직장과 일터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행복하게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대한민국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정말로 우리의 가슴 속에서 우러나는 감사의 신앙 고백이 있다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을 드리며 감사할 때 그 감사가 열매로 나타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 이제 말씀을 드려서 죄송합니다마는 제가 수년 전서부터 어느 한순간에 제 집사람과 함께 그런 대화를 나눴어요. 하나님 앞에 매주일마다 정말 어떤 액수를 떠나서 감사 예물을 한 주도 빠지지 말고 정말 하나님 앞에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예물로 하나님 앞에 표현하면서 드리자.
둘이서 약속하고 나서 매주일마다 크든 작든지 간에 범사에 지켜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합니다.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제 뼈저리게 느낄 수 있는 것은 그러한 고백의 삶을 살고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을 때에 지나고 나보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성령의 인도하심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고 느낄 수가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을 드리면서 감사할 때 그 감사의 조건이 열매로 맺혀지고 감사의 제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감사할 때 육체의 남은 때가 행복하고 좋은 일들이 넘쳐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사님이니까 당연히 감사해야 되지. 천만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을 통하여 죄사함을 받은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의 그러한 의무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는 어떤 의무가 있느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따라합시다. 자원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자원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아멘. 자원하는 의무가 우리에게 있어요. 억지로 하지 말고 스스로 자원하여 모든 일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성도를 그냥 두지 않아요. 반드시 보상해 주시는데 어떠한 보상이냐? 하늘의 상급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의 상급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50편 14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할렐루야. 시편 61편 5절 말씀에 보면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여, 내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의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할렐루야.
인간적인 계산과 주신 말씀에 머뭇거림이 없이 자원을 방해하기도 하지만 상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적극적인 자원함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다면 우리 하나님의 이러한 헌신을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뻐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정말로 좋은 열매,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원하는 의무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봉사를 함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함이나 모든 기도함, 주님을 사랑하는 표현한 모든 것들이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의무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정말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 따라 충성하는 종들이 되셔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로 흐뭇하게 해드릴 수 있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의무는 어떤 의무가 있느냐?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부르짖고 찾을 의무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부르짖고 찾을 의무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기도라는 것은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의 특권인 동시에 의무인 줄로 믿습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놀라운 사랑과 은총을 체험한 이들은 기도라는 것은 성도의 의무요 특권이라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명령하신 이 명령의 말씀 따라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찾는 역사, 문이 열려지는 역사, 그리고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권리인 동시에 의무를 감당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시편 50편 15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한번 따라합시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할렐루야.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권리인 동시에 성도의 의무라는 거예요.
자기의 무능함을 알 때 인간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진정한 겸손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겸손하게 될 때에 하나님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고, 겸손한 삶을 살아갈 때 철저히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 비로소 놀라운 열매가 나타나는데 어떠한 열매냐? 인격적인 하나님이 그 순간부터 확실하게 보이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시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따라갑시다. 열방 중에 선포할 전도의 의무가 있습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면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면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얻든지 못 얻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정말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은 오늘 예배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의 의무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교회를 열심히 자랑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기 자신만을 자랑하며 열심을 내지 말고 정말로 나를 구원하시고 지금까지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 예수님을 열심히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큰 자랑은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죽을 수밖에 없던 사람이었지만은 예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불러주셔서 믿음 하나로 죄사함 받고 이제 천국 갈 수 있는 영생의 축복 주신 그 놀라운 사랑과 은총을 우리는 자신 있게 증거하고 자랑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의무라는 거예요.
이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고 부흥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로써만 하나님의 교회가 성장하게 해주세요, 부흥되게 해주세요, 이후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믿지 않는 이제 가족 식구들, 자녀들, 자손들이 있다면 먼저 그들을 향해서 기도하고 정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강권하여 하나님의 성전으로 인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의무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마지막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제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많은 이들에게 증거하시고 나타나신 후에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모든 열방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바로 무엇입니까? 가서 제자 삼으라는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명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우리에게는 어떤 의무가 있느냐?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의무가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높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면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삶을 허락해 주셔서 주신 것으로 충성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지라 좋은 것으로 풍성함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진 의무를 성실하게 행할 때에 받을 수 있는 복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의 의무를 감당하시고 자원하는 의무를 감당하시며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짖고 찾을 수 있는 성도가 되실 뿐만이 아니라 열방 중에 정말 복음을 선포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심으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약속의 은혜와 복을 받으며 누리며 살 수 있는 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